울진을 점령한 북한군이 왕피천까지 진출해오자 23연대는 평해 방면으로 철수했습니다. 연대장 김종원 중령은 7월 2일 오전 5시에 1대대와 2대대를 기성리에, 3대대를 평해에 각각 집결시켰습니다. 23연대가 이렇게 멀리 물러난 것은 북한군의 강력한 화력투사에 사기가 바닥으로 떨어진 병사들이 전의를 상실하고 있었고, 병력 손실이 많은 2대대를 재편성해야 하는 시급한 상황에서 증원부대와 하루라도 빨리 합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23연대장 김종원 중령은 왕피천에서 철수하기 직전에 사단에 병력 지원을 요청했으며, 3사단장 유승렬 대령은 독립 1대대와 영등포학원 부대를 23연대에 배속시켰습니다. 이에 23연대는 7월 2일 오후 9시에 평해에 도착한 영등포학원을 3대대에 편입시키고, 독립 1대대는 기성리 북쪽 3km 지점의 하사동 21고지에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기성리의 1대대를 평해로 이동시켜 부대 재편 작업을 실시한 후 선미리로 이동시켜 평해의 서측면을 엄호하게 했습니다. 울진을 점령한 북한군 766부대는 남진을 계속하여 7월 3일 오전 4시에 매화리에 도달한 후 병력을 양분의 오산리, 망양리 방면과 기양리, 길금리, 길곡리 방면으로 진출했습니다. 또한 칠보산, 등운산 등지에서는 상륙 직후 태백산맥으로 진출한 766부대 일부 병력이 현지의 무장공비들을 규합해 활동하면서 국군의 배후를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7월 3일 하사동 21고지의 진지를 급편하고 있던 김종순 중령의 독립 1대대가 2개 중대 규모의 북한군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교전 20분 만에 화력에 밀려 기성리로 철수하자 23연대장 김종원 중령은 3대대를 어현리에 추진시켜 독립 1대대의 철수를 엄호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허형순 소령의 3대대마저 진지를 지탱하지 못하게 되자 김종원 중령은 독립 1대대와 3대대를 영해로 철수시켰습니다. 평해의 서측면을 엄호하던 선미리의 1대대도 비슷한 시점에 1개 대대 규모의 북한군의 공격을 받았고, 교전이 시작된 지 40분 만에 화력에 밀려 평해로 철수하자 연대장 김종원 중령은 백기천 소령의 2대대가 다퉁고개에서 최대한의 지연전을 전개하는 가운데 연대지휘소와 1대대를 영해로 이동시켰습니다.
영해로 이동한 23연대는 영해에 연대지휘소를 설치하는 즉시 영해 북방 10km 지점의 등운산 일대에 준동하는 북한군 유격대에 대한 토벌작전을 실시했습니다. 당시 23연대는 등운산, 운서산, 독경산 일대에 약 1200명 정도의 북한군 유격대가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었습니다. 7월 4일 오전 7시 박재열 소령의 1대대가 2대대 6중대를 배속받아 미곡리 3계리를 거쳐 수리의 415고지와 469고지를 향해 출동했습니다. 1대대는 등운산 동쪽에서 서쪽으로 수색작전을 전개한 후 3계리 415고지, 518고지, 458고지 등으로 향했습니다. 1대대는 7월 4일 오전 11시 30분 등운산 지역에서 북한군 유격대와 교전을 벌여 3명을 사살하고 1명을 생포했으며 자동화기 한 정과 탄약 80발, 99식 소총과 탄약 3100발, 경기관총 9정과 탄약 2000발, 60mm 박격포탄 95발 등을 노획했습니다. 3대대 11중대와 영등포학원부대는 7월 4일 오전 11시에 오촌리 234고지 등운산에 대한 수색작전을 전개했습니다. 등운산 지역 북한군 유격대 토벌작전에는 유엔군의 항공지원도 있었는데 7월 4일 오전 11시에는 유엔군 항공기 한 대가 영덕군 창수면 등운산 지역의 북한군으로부터 기관총 사격을 받고 영일 비행장에 불시착하기도 했습니다. 23연대의 등운산 지역 수색작전은 7월 5일에도 계속되었습니다. 1대대가 평해 북방 518고지 및 458고지를 수색했으며 2대대가 병곡리를 출발하여 등운산에서부터 786고지까지 수색작전을 펼친 후 각각 영해로 복귀했습니다. 7월 5일 1대대와 2대대는 형제봉에 대한 수색작전을 전개하고 대둔산과 주황산 방면으로 각각 진출하여 7월 6일까지 수색작전을 전개했습니다. 23연대는 7월 7일 전방지휘소를 평해에 개설하고 대규모의 유격대 토벌작전을 준비했습니다. 이에 1대대가 영해에서 11중대를 통합지휘하여 적정에 따라 출동할 준비를 완료했으며 독립 1대대가 영해를 출발해 평해로 진출했습니다. 7월 8일 1대대는 평해로 진출해 망양리, 신흥리 사이의 산악지대의 방어진지를 구축했으며 2대대의 6중대가 영해에, 7중대가 병곡리에 각각 배치되었습니다. 망양리, 신흥리 사이의 산악지대의 방어진지를 구축한 박재열 소령의 1대대는 대대 관측소와 지휘소를 한곡동에 위치시키고 1중대를 덕신리 좌측 고지에, 2중대를 매화리 남방 115고지로부터 대전동, 지수동 능선 일대에, 3중대를 도로 좌측 기성리 능선에, 4중대를 이포동, 신흥리 일대에, 11중대를 기양리 암산 능선에 각각 배치하여 방어진지를 구축했습니다. 7월 9일 오전 9시경 지용태 중위의 1중대는 정면에 출현한 80명 규모의 북한군 유격대와 6시간 동안 교전을 벌여 북한군을 매화리 방면으로 격퇴시켰습니다. 2대대장 백기천 소령이 지휘하는 6중대와 7중대는 영덕군 창수면 삼계리에 출현한 북한군 500여 명과 교전을 벌였습니다.
이에 23연대는 평해에 대기 중이던 독립 1대대를 온정리 부근으로 출동시켜 북한군의 퇴로를 차단하는 한편 영등포학원 부대를 삼계리 지역으로 출동시켜 2대대를 지원하게 했습니다. 7월 10일까지 계속된 이 전투에는 미 공군의 근접 항공 지원이 병행되어 북한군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김종원 중령의 23연대는 해안선을 낀 병곡리 선에, 김종순 중령의 독립 1대대는 영등포학원을 통합지휘하여 미곡리 선의 진지를 점령하고 영해로 우회하는 북한군에 대비했습니다. 북한군의 공격이 시작되자 사력을 다해 버텼으나 전투에 필요한 탄약과 물자의 보급이 제대로 추진되지 않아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오후에 영해로 후퇴하여 새로운 저지선을 점령했습니다. 사단 작전참모 장송주 소령과 미 고문관 에머리치 중령이 23연대장 김종원 중령에게 말했습니다.
왜 자꾸 후퇴만 하는가? 이렇게 후퇴하다가는 부산까지 며칠이면 내려갈 것 같습니다.
이에 김종원 중령이 대답했습니다.
적이 강력하기 때문에 별 도리가 없습니다. 후퇴는 좋은 방어지역을 점령하기 위한 것입니다.
독립 1대대는 옥금동 도로에서 남진하는 북한군 병력을 진정까지 접근시켜 선두 1개 중대를 완전히 섬멸했으나 후속 부대의 공격과 포격 때문에 후퇴할 수밖에 없었으나 동해안 전선 지연전에서 최대의 전과를 올렸습니다. 국군 23연대가 영해면, 병곡면, 창수면, 지품면 등지에서 북한군 유격대 토벌작전을 수행하고 있는 동안 영해 남쪽의 포항 죽장면 구암산에서는 해군 6전대가 청송방면에서 포항으로 침투하는 북한군 유격대와 치열한 교전을 전개했습니다. 해군 6전대는 7월 1일부로 포항경비부에 배속된 묵호경비부 대원들과 포항경비부 기지 근무 장병들을 기간으로 하여 7월 5일에 창설되었습니다. 이 부대는 중대 규모로 용호대라 불렸으며 7월 9일 진해에서 증원 병력이 도착함에 따라 대대 규모의 강호대로 증편되었습니다. 용호대는 정창용 중위의 이름 끝자인 용과 호랑이의 첫자인 호를 붙여서 만든 부대명이고, 강호대는 강기천 소령의 성인 강과 호랑의 첫자인 호를 붙여서 지은 부대명입니다. 지휘관의 이름과 강력한 맹수인 호랑이를 붙여 부대명을 만드는 방식은 전쟁 중 특수임무를 위해 만들어진 부대에 종종 쓰였습니다. 미군으로 치자면 스미스 특수임무부대와 같은 개념이었습니다. 해군 6전대는 포항에 본부를 두고 보현산과 구암산 일대에서 북한군 유격대 토벌작전을 전개했습니다. 이 지역에는 청송으로 우회한 북한군 유격대 일부가 경주와 포항 방면으로 진출하기 위해 죽장, 기계, 안강 등지에서 활동 중에 있었습니다. 7월 11일 죽장면 감곡리에 북한군 유격대가 집결해 있다는 정보를 입수한 포항경비부 사령관 남상희 중령은 강호대를 안강지구로 출동시켰습니다.
강호대는 일개 중대로 추정되는 북한군이 영천 구룡산 일대에 잠입한 것을 포착하고 7월 13일 오전 4시에 구룡산 공격에 나서 2시간에 걸친 교전과 추격 끝에 북한군 유격대 8명을 사살하고 30명을 생포했습니다. 동해안 지역의 북한군 유격대 활동과 관련해 미 중앙정보국은 7월 11일자 보고서를 통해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15명에서 800명 규모의 친북한 게릴라 집단이 포항 북서쪽에서 행동을 개시하고 있다. 이들은 비록 지금 당장 국내 치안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지는 않지만 북한군의 군사적 승리가 계속된다면 이들 세력은 점차 커져 보다 더 위협적이 될 것이다.
1950년 6월 27일 미 해군과 공군의 참전이 결정되자 미 극동 해군 사령관 터너 조이 제독은 경순양함 주노와 구축함 4척으로 구성된 한국 지원 전대를 편성해 동해안으로 출동시켰습니다. 일본 사세보에 기지를 둔 한국 지원 전대의 임무는 한국 해역 초계 북한군 상륙저지, 북한군 함정경멸, 한국 지상군에 대한 함포 지원, 철수작전 지원, 그리고 군수물자를 수송하는 함선 오송 등이었습니다. 6월 28일 한국 해역에 도착한 주노함은 동해안을 따라 남하하는 북한군 병력과 진지, 함선 등에 대한 함포 사격과 해상 봉쇄작전을 수행했습니다. 주노함은 6월 29일 오후 11시 11분에 한국 해군 장교의 조언을 받으며 묵호 북방의 북한군 병력에 대해 30분가량 5인치 포탄 400여 발을 발사했습니다. 이러한 함포 사격은 7월 2일부터 주문진, 삼척, 울진 등 동해안 연안 지역의 북한군 병력과 보급 및 수송시설에 대한 대규모 공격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7월 5일 북한군 정찰정보원은
함정 3척이 7월 2일 15시에 주문진을 포격했으며 7월 3일 10시에도 포격을 재개해 전쟁물자와 보급품을 실은 6척의 선박과 보급저장소가 파괴되었습니다.
라고 상급 부대에 보고하기도 했습니다. 유엔 해군의 함정들은 울진, 양양, 삼척 등지에 북한군 집결지, 해안철도, 유류탱크, 교량 등의 함포 사격을 가했습니다. 특히 울진 부근에 함포 사격이 집중되었는데 이는 7번 도로로 남진하는 북한군 5사단을 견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미국과 영국 해군의 함포 사격에 대해 북한군도 해안포 공격으로 대응했습니다. 7월 8일 자마이카함, 하트함, 스웬슨함 등이 울진 해안도로에 대해 포격을 하던 중 북한군 75mm 곡사포의 반격을 받아 4명이 전사하고 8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특히 북한군은 울진과 임원항 사이에 120mm 곡사포 10문을 배치해 유엔 해군의 해안 포격에 대응했습니다. 이러한 북한군의 대응에 유엔 해군의 함정들은 원거리 해상으로 이탈한 후 전자탐지 장비에 의한 사격으로 해안포 진지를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7월 2일 삼척을 점령한 북한군 5사단이 국군으로부터 어떠한 저항도 받지 않고 남진하여 7월 8일 울진을 점령한 후 계속해서 남하하자 7월 12일 국군 3사단은 함포 지원 사격을 요청했습니다.
7월 13일 미 포병장교 한 명이 지상전 상황을 전하고 함포 사격의 표적을 지정하기 위해 주노함에 파견되었습니다. 이날 미 경순양함 주노와 구축함 DA2분이 지상군의 요청에 따라 울진의 북한군 병력 묵호의 철도 시설, 삼척항의 유류탱크 등의 함포 사격을 집중했습니다. 이 함포 사격은 지상군의 무선 통보에 의해 유도되었고 효과도 매우 컸습니다. 더욱이 함재기들의 폭격은 북한군의 남하를 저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당시 북한군 5사단 소속 병사들이
울진에서부터 공습이 매우 심하여 비행기 소리만 들리면 쥐구멍을 찾았다.
라고 증언했듯이 유엔군의 해상 지원은 북한군의 기세를 꺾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러시아 국방부에서 발간한 전쟁사에 다음과 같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북한군 공격부대의 측면에 체계적으로 함포 사격을 가함으로써 공격부대의 공격을 매우 어렵게 했을 뿐만 아니라 병력과 장비에 대해 큰 손실을 초래하게 하였다. 바다로부터 관측이 되는 좁은 산길을 통해 동해안을 따라 공격하던 북한군 5사단은 큰 피해를 입었다.
전선이 영덕까지 내려오자 미 8군 사령부는 동해안의 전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깊은 우려를 하고 있었습니다. 포항은 부산과 함께 전선에 보급할 병참물자가 들어오는 주요 항구였고, 영일비행장은 미공군 40 전투비행대대의 기지로서 매우 중요시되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미 8군 사령관 워커 중장은 작전참모부 맥클린 중령에게 동해안 전선에 지원 가능한 화력을 모두 동원하라는 긴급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렇게 되어 3사단 수석고문관 에머리치 중령은 화력 지원에 관한 요청과 연락을 미 8군 사령부와 수시로 취할 수 있게 되었으며, 육군본부는 함포와 항공기 및 지상포 지원을 원활하게 하기 위하여 미 육군보병학교 고등군사반 과정을 이수한 전 육군사관학교 교장 최덕신 대령을 3사단장 연락고문관으로 파견하여 미 지원부대와 협조체제를 갖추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3사단은 23연대의 병력 손실을 신병으로 보충하는 한편 한강방어선 전투를 위해 차출된 22연대의 조속한 복귀를 육군본부에 요청했습니다. 육군본부는 7월 9일 수원, 음성 방면으로 철수 중인 22연대에 조속한 원대 복귀 명령을 하달하는 한편 3사단장 유승열 대령을 경남 편성관구 사령관으로 전임시키고 이준식 준장을 신임 사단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이준식 준장은 육군사관학교 교장으로 있다가 7월 5일 수도사단장에 임명되었는데 5일 만에 다시 3사단장으로 전임된 것입니다. 이는 포항을 고수하기 위해 영덕 강구선에서 북한군의 남진을 저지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이에 따라 이준식 준장은 영해 방어를 위한 병력 손실을 피하면서 영해에서 영덕으로 이어지는 해안도로를 따라 축차진지를 편성해 북한군에게 타격을 가한다는 계획을 수립하고 23연대장 김종원 중령과 독립 1대대장 김종순 중령에게 다음과 같은 작전명령을 내렸습니다.
하나, 사단은 영해에서 영덕에 이르는 해안도로를 연하여 최대한의 지연전을 수행하며 적에게 치명적인 출혈을 강요하려 한다. 둘, 23연대는 2개 대대를 영해 남방 1.2km 지점 목골재 동쪽 동해안 망월봉에, 1개 대대를 목골재 서쪽 저산지대에 투입하여 적을 격퇴하라. 셋, 독립 1대대는 가미실제를 확보하면서 적의 측면 공격을 배제하라. 넷, 기간 중 함포 및 공군의 지원을 사단 전방지휘소로 요청하라.
국군 23연대는 7월 12일 정오에 목골재 동쪽 2km 지점에 위치한 망월봉 서쪽 산비탈에 1대대와 2대대를, 목골재 서쪽 500m 지점의 낮은 산지에 3대대를 투입해 각각 방어진지를 구축하게 했습니다. 독립 1대대는 가미실제를 중심으로 방어진지를 구축했습니다. 7월 12일 오후 2시에 2개 대대 규모의 북한군이 각 정면에 출현하자 영해 앞바다에서 대기 중이던 준호함을 비롯한 미 해군 함정들이 함포로 지원 사격을 실시했으며 영일 비행장에서 출격한 미공군 40 전투비행대대의 근접 항공지원도 병행되었습니다. 1950년 7월 1일 울진을 점령한 북한군은 7월 12일에 영덕 북쪽 14km 지점인 평해까지 남아있으나 유엔 해군의 함포 사격과 함재기 공격을 피해 주로 야간에 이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병참선이 길어졌으나 보급 추진이 원활하지 못해 남진 속도가 크게 둔화되었습니다. 국군 3사단 23연대는 유엔군의 함포 지원하에 7월 13일 영해에서 철수하여 영덕 북쪽의 새로운 방어진지를 편성하고 이 선에서 22연대가 증원될 때까지 영덕을 방어하고자 했습니다. 피아 간의 전투력의 격차가 컸음에도 불구하고 이후 3사단은 7월 17일부터 8월 9일까지 영덕 공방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첫째, 23연대가 상급부대로부터 지원을 받지 못하고 독자적인 전투를 수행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서도 울진에서부터 북한군을 효과적으로 저지했기 때문이며, 둘째, 7월 12일 영해 부근 전투에서부터 시작된 육해 공군의 합동작전이 긴밀한 협조하에 효과적으로 수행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